자, 다음 같은 두 수가 존재하는데요. A라는 수와 B라는 수가 존재할 때 두 수의 공약수가 될 수 없는 것은, 그러면 A, B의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우리가 뭐라고 하죠? 최대 공약수라고 하죠. 자, 최대 공약수라고 하고요. 그러면 이 최대 공약수를 구하고 나면 최대 공약수에 누구를 구할 수 있어요? 약수들을 구할 수 있죠. 그럼 이 약수들은 두 수의 공약수가 되겠죠. 그래서 최대 공약수를 먼저 구하면 되는 겁니다. 2의 2승, 2의 3승, 최대 공약수는 작은 수, 2의 2승을 쓰시면 되는 거고요. 자, 다음에 3의 2승, 3 존재하지 않네요. 그럼 3은 될 수가 없다라는 거고요. 5 곱하기 5의 2승, 그럼 여러분은 뭘 쓰시면 돼? 5를 쓰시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얘네들로 이루어진 약수, 그러면 지수가 얘가 최대 공약수예요. 자, 최대 공약수의 약수들을 구하는데 얘네보다 지수가 크면 절대로 될 수 없죠. 그래서 정답 보기 5번, 얘 절대로 나올 수 없는 수라고 여러분이 알고 계시죠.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는 거고요. 그래서 다 한번 구해볼게요. 자, 2의 2승은 여러분 이렇게 구할 수 있죠. 자, 2의 2승의 약수는 1, 2, 2의 2승. 5는 1과 5를 갖고 있고요. 얘네들의 약수들을 다 구해보시면 1 곱하기 1의 자리가 1 곱하기 1의 자리고요. 여기는 1 곱하기 2의 자리, 1 곱하기 2의 제곱. 여기는 5 곱하기 1이고요. 여기는 5 곱하기 2가 되겠고 5 곱하기 2의 제곱이 돼서 한번 다 구해보자고요. 2라는 놈 어디 있어요? 여기 존재하고요. 2 곱하기 5는요? 여기 존재하죠. 5는요? 여기 존재하고요. 2의 제곱 곱하기 5 여기 있죠. 근데 얘는 절대 존재할 수 없죠. 왜? 2의 3승의 약수가 절대 나올 수가 없거든요. 그쵸? 3도 존재하지도 않잖아요. 여기 3이라는 수 존재해요? 안 하죠. 그러니까 여기에 없는 인수 3이라는 거 또는 얘보다 지수가 큰 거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.